우리 도장 이렇게 아무도 안 서니까 이렇게 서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 라인을 보면 이 라인 위에 우리는 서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유도를 해. 물론 양발이 다 들어와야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요 라인, 요, 요 선 위에서 우리는 이렇게 서는 거야.
준경아, 일로, 일로 와봐. 나 팔 아파서.
그래서 내가 아까 펜싱 비유를 한 거야. 마치 펜싱 같다고 라고 말을 했던 거야.
팔 다쳤거든. 너가 좀 찍어.
왜냐면 펜싱 같다고 말하는 게 얘들은 이제 나 펜싱 잘 모르겠어 뭐라 했어. 앞뒤로만 움직이잖아요. 그죠? 펜싱 하다 이렇게 빠지진 않잖아. <laughs> 그지? 네, 유도니까 이렇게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물론 옆으로도 빠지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도장은 발이 한 발이 앞으로 나와서 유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앞중심이 아닌 뒷중심 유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잘 안 나온다고 말한 거야. 근데 이렇게 서는 게 아니라 아까 내가 말했듯이 이렇게 서는 유도가 아니고 다리가 간격이 좀 좌우로 약간 앞뒤 간격이 아니라 앞뒤 좌우로 좀 서신 이렇게 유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잘못했다는 건 아닌데 이게 자기 스타일이니까. 우리 도장 내가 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안, 안 서더라고. 아무튼 이렇게 선다는 뜻은 사실 기본적으로 그거야. 팔 내밀어. 배 살짝 내밀어봐. 이 사람은 업어치기 안 나와. 진짜 안 나오는 스타일이야. 안다리 하기도 되게 멀어. 그러니까 이걸 안뒤축을 때려버릴 건데 안뒤축 기본은 이거하고 똑같아요. 이 발이 지금 이렇게 있는데 이 발을 이렇게 쳐내잖아. 안 나가. 여기서 이렇게 쳐내도 안 돼. 아플 수도 있다. 여기서 뒤로 밀어도 안 나가지. 이 발은 뒤꿈치에서 발가락 방향으로 치면 여기서 이렇게 쳐내면 빠져.
음,
그지? 너 안, 무릎 꿇고 앉아봐. 손 이렇게 짚어봐. 반대손. 우리 굳히기 할 때 이렇게 버티면 딱 버티게 딱 버텨 이렇게 서. 좀 딱 이렇게 버텨봐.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버텨봐. 이렇게 딱 버티는 손을 옆으로 밀거나 당기거나 밀어도 안 되지만 여기서 쳐, 아우 씨. 여기서 쳐내면 여기서 쳐내면 빠지잖아. 그거하고 똑같은 원리야. 일어서. 그래서 이 발을 쳐내기 때는 여기서 아래도 이렇게 쳐내야 돼. 기본 동작은 모두 걸기. 우리가 맨날 한 사람 모두 걸기 시켰을 때 이걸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야? 발다리, 밭다리, 밭다리, 발동작은 밭다리하고 모두 걸기. 기본을, 그를 기본 동작으로 깔면 밭다리 하나하고 모두 걸기를 기반으로 한 좌우받치 두 가지만 되면 가르쳐들은 나머지들은 뭐 안다리도 물론 있고 하지만 사실 기본 동작은 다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 좌로 흔드는 이 동작으로 때리, 상대 이 발을 때릴 건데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서는 이렇게 먹히지도 않고 여기서도 이렇게 안 먹혀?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쳐야 된댔지? 그러면 여기서는 안 먹히겠지. 이 발을 이렇게 치려면 이 좌를 생각해 봤을 때 저 발을 치려면 여기서 쳐야지 먹히겠지? 그러니까 왼발이 그러면 이쪽으로 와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오른발로 해야 되니까 왼발로도 서야 된다는 거고. 이 상태로 유도를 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 하겠다? 그러면 근데 이렇게 쳐야 된다? 그러면 발이 여기가 이 상태에서가 아니고 발이 옮겨져야 칠 수 있겠지. 그래서 발 스텝이 여기서는 안뒤축을 쓰는 스텝이 하나 둘의 느낌이야. 여기서 하나 둘. 스텝이 그래서 일당으로 늦지 않고 여기서 빨라져. 하다 하고 가. 잡고 여기서 이렇게 치고.
그래야지 빠져. 그러니까 느낌은 발로 여기를 친다는 느낌이 아니고 왼발을 빠르게 움직인다. 이게 도는 거야 이렇게. 느낌은 딱 이거야. 이거야 이거. 이렇게 가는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나도 사실은 중심 유지를 못해. 내가 안뒤축 안 한댔잖아 잘. 내 중심까지 버리면서 유도를 나는 그런 유도를 안 해. 나는 해놓고 쳐다보고 놀고 있는 이런 유도를 기억하니까 내 중심을 갖다 주는 유도를 안 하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하겠다면 왼발을 빠르게 돌리면, 왼발을 빠르게 돌리면서 치면 이런 식으로 칠 수 있다. 근데 느껴졌지만 이것만으로도 안 돼. 밀어야 해. 그래서 같이 가야 돼. 그래서 여기서 끝이 아니고 나도 등으로 등으로 빵 밀듯이 저까지 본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잡고 쭉 하고 이렇게 파야지 상대에게 먹혀. 안뒤축은. 그러니까 다른 데서는 어떤 식으로 쓰이냐면 나는 안 하는 유도, 이 유도 하는 애들. 자, 본 적, 너 딴 데서 본 적 있냐 이거? 네, 좀 어, 다리 살. 딴 데 장관 무조건 이 유도, 이 유도 하는 애들. 이 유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서 유도를 할 때 여기서, 여기서 이거를 쓰지. 안뒤축 이렇게 쓰지. 근데 얘들도 똑같, 원리는 똑같아. 발을, 뒷발을 옮기면서 하잖아. 뒷발을 옮기면서 이걸 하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뒷발을 옮기는 것이 오른발을 움직이게 만든다는 거지. 다시 말하자. 우리도장에서 쓸 일 없을 거야. 아무도 이렇게 안 쓰니까.
근데 업어치기를 하면 딱 보여요. 그 안뒤축하기. 딱 업어치기 하고 나서 상대가 버틴 중심이 뒤로 가 있는 게 느껴지면 안뒤축 딱 하면 바로 넘어갈 것 같은데.
맞아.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 이러고 서 있는 사람들의 주 약점은 무게중심 뒤라는 거야. 뒤 중심이야. 우리가 배운 뒤로 공격하는 기술은 밭다리와 안다리였지? 동일한 저 방향으로 발 바깥으로 밭다리, 바깥쪽 다리를 들어가는 게 아니 안쪽 다리로 들어가는 안 뒤축을 노린다는 거지. 이건 안 다리고. 그렇지? 그래서 배 나온 사람, 키 큰 사람, 몸무게 많이 나간 사람, 유도 짬 좀 돼갖고 그 헬스장 가면 있잖아. 가슴 이만한, 배도 이만한 아저씨들, 애 느낌 같은 분들 유도장 가면 꼭 있어. 음, 그래 왔니? 하고자. 이런 사람들 절대 안 넘어가. 업어치기 한창 만들고 팅, 팅, 팅 이런 느낌 드는 사람들 한테 안 뒤축과 아니 안따 안다리와 여기서 이렇게 완전 안 뒤축 같은 거지. 아유 이게 내 기술이 아니야 모르. 이제 이 기술 같은 걸 해주면 먹히지.
그럼 가, 그럼 갖다 대는 게 아니라 쳐야 돼요?
흔들어 줄 수가 있지. 갖다 대 느낌. 그러니까 왼발을 세게 쳐야 왼발이 움직여야 오른발이 움직이는 사실다는 알겠지. 근데 이것도 진짜 안 돼서 진짜 기초로 가면 그냥 이렇게 상대 발 뒤에 대 몸으로 밀어. 또 흔들려.
아.
너 흔들려. 근데 상대가 생각해봐. 내가 이쪽으로 이렇게 똑같이 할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너 나한테 뭐 할래? 음, 할래. 이렇게 할 거야. 나 같으면 오른발 뒤로 빼서 뒤로 빼서 던져버리면 이렇게 떨어질 거야.
음.
그러니까 중심을 다 던져버리는 유도를 나는 애초에 안 하니까 이런 거는 자체 설명도 안 했던 거지. 근데 원리를 따지자면 이 발이 쓸려, 이 발이 나가려면 왼발이 움직여줘야 된다. 왼발이 움직여줘야지 가진다. 그러니까 등치 크고 무거운 사람들을 내가 넘겨보고 싶으면 안뒤축을 착 쳐놓고 여기 이렇게 눌러놓 이런 식으로 하는 애들은 좋겠지. 그래서 안다리 업어치기, 안뒤축 업어치기가 기본이에요. 전에 한번 안다리 업어치기 설명한 적이 있긴 있는데 이렇게 안뒤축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원리는 알겠지?
네.
왼발을 탕 치면서 몸이 던져진다는 거. 오른발 모두 여기를 안쪽으로 쓸어준다. 쉽지?
주기술이 업어치기가 아니면 어떡해요?
그럼 이걸 왜 해? 이걸 왜 해? 아, 생각해봐. 잘 보여. 너 이렇게 서 있어. 내가 나도 예를 들어 키도 작아 이렇게 있어. 안뒤축을 굳이 왜 해? 안다리 치면 되지.
아.
근데 반대 손한테 안뒤축
반대손한테? 아, 반대손한테? 왼손 잡고. 이럴 때는 이제 안뒤축이 나오지.
한번 흔들어주고.
그냥 너 발 앞에 있잖아, 당장. 오른발 더 앞으로. 이렇게 내 눈앞에 이렇게 보일 때는 안뒤축을 칠 수 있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칠 수 있지. 밀고 나가면 딱 좋죠. 안다리는 안 돼. 다른 손이면. 안다리를 하잖아? 그러면 안다리를 하려면 삼백육십 도 돌 생각을 해야 돼.
음.
그래야 먹힐 수 있어. 안 끌려와. 왜냐면 중심이 이 발인데 중심 없는 발을 끌어갖고 여기까지 끌어갖고 와야 되니까 안 되지. 오른손. 오른손잡이에서 안다리는 중심 있는 왼쪽 발을 다리로 걸어서 쭉 보내주니까 먹힐 수 있지만 손이 다르면 중심이 없는 발을 끌어갖고 갖고 와야 되니까 깊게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내가 왼손잡이들한테 안다리 잘 안 가르친 이유가 그거야. 잘 안 뒤축하라고. 근데 왼손잡이끼리 만나면 싸움을 해야겠지만 왼손잡이끼리 만나는데 안다리까지 쓰고 있다? 글쎄. 그 전에 끝날걸?
그죠. 발목 받치기가.
뭐 그렇게 끝날 수도 있고. 왼손잡이끼리는 만나는 경우도 요즘은 이제 왼손잡이 좀 많아. 우리 도장은 원래 왼손잡이 많이 키우니까 좀 많이 만나서 서로 경험이 있지만 시합 나가고 왼손잡이 처음 만난 사람들도 있어. 그 정도로 왼손잡이 잘 만나기 힘든 경우도 많지.
형.
또 궁금한 거 있어?